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된장국 만들기를 한번 해볼 건데, 우선 저는 이 접시를 사용할 건데, 지, 그 뭐지? 몇 시간 전, 몇 시간 전에 만든 똥킬 접시예요. 아직 뭐, 뭐지? 이게 이걸 둘러싸면 되는 건데 이게 아직 안 굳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. 우선 준비물은 호박, 버섯, 토핑, 그 다음에 레진, 섞을판과 섞을컷, 그 다음에 옐로우 오커색이 필요합니다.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. 저는 이거 옐로우 오커를 써도 돼, 이거 써도 되고 파스텔에 다른 색을 사용해도 됩니다. 우선 레진을 따서 일 대 일로 짜주세요. 저는 쉽게 여기 칸에다가 맞춰 짤게요. 섞어주세요. 파스텔이나 물감 하나를 준비해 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자신이 원하는 색깔을 섞어주시면 돼요. 음, 저는 파스텔로 할게요. 섞어주세요. 저는 여기다가 조금 연한 색을 조금 더 섞어줄게요. 만들어주세요. 이제 다 원하는 색깔 만드셨으면 여기 안에다가 반만 넣어주세요. 반만 넣어주시고 이제 버섯하고 호박하고 이렇게 차례차례로 반씩 섞어가면서 넣어주세요. 그 뭐지? 제가 오 학년인데 음, 제가 우리, 우리 반 남자애들이랑 여자애들이랑 오 대 오? 사 대 사로 월드컵 공을 가기로 했어요. 근데 한 명은 싸움꾼이고 또 한 명 여자애는 그 뭐지? 잘 안 울긴 하는데 그래도 한 번 울면 한 시간 동안 울어가지고 안 데려가고 싶은데 또 안 데려가면 또 삐질 것 같고 그래가지고 되게 고민돼요. 너무 크시면 이렇게 반 잘라주세요. 이렇게 다 만들어주세요. 저는 이렇게 됐고요. 다음 편에는 음, 피크닉 간식 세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안녕.